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최근 유명 내부 고발자 재즈코드는 차세대 엑스박스가 TV에 연결할 수 있는 PC에 더 가까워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개발자가 게임을 개발할 때 대상 하드웨어 사양을 보다 정확하게 알 수 있도록 특정 사양을 갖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윈도우즈 PC 게임 개발에 편의성을 제공하고 게임 성능을 최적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앞서 2026년 출시될 신작 콜 오브 듀티 게임은 차세대 엑스박스 개발 키트를 사용해 개발될 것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코드는 현재 개발자가 사용할 수 있는 차세대 엑스박스 개발 키트가 없으므로 기존 개발 키트에 대한 소문이 정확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새로운 엑스박스가 현재 콘솔과 큰 차이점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드는 계속해서 새로운 콘솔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차세대 엑스박스의 전체 아이디어는 본질적으로 PC이지만 TV와 함께 사용하기에 적합한 케이스가 있고 특정 하드웨어 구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 디자인은 개발자가 PC 버전의 게임을 너무 많이 변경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게임을 더 쉽게 만들 수 있게 해줄 것입니다. 새로운 콜 오브 듀티 게임에 대한 소문이 사실이어도 코드는 소문이 사실이라면 개발 키트에 대한 논의는 실제로 배치되는 개발 키트보다는 개발자가 충족해야 하는 기술 사양에 대한 논의가 더 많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최근 외신들은 소비자 관점에서 엔비디아 RTX 50 시리즈 그래픽카드의 출시 성능이 부진했다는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커넥터 케이블 발화, 공급 부족, 가격 인상, 다양한 그래픽카드 모델의 성능 향상에 대한 과장된 주장 등 빈번한 문제는 엔비디아가 점차 플레이어 경험보다 이익에 더 중점을 두는 회사로 변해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플레이어들은 엔비디아를 수없이 제단에 올렸습니다. 결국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는 정말 훌륭하지만 이제 우수함이라는 전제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RTX 5070의 성능은 평범했고 이번 출시에 소비자들은 극도로 실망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구입하지 말라고 제안하는데 이는 합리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차세대 그래픽카드 판매가 더 이상 호황을 누리지 못한다면 아마도 소비자를 속이는 마케팅 전략이 좋은 전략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는 일반적으로 프레임 생성 및 upsampling 기술이 AMD보다 앞서며 최고급 그래픽카드는 AMD보다 성능이 뛰어나므로 일반적으로 성능이 좋습니다. 결과적으로 소비자들은 엔비디아의 잘못된 성능 선전을 견디고 그래픽카드의 높은 가격을 지불하거나 AMD를 선택하지만 성능을 타협해야 하는 어려운 선택에 직면하게 됩니다. 두 옵션 모두 이상적이지 않으며 PC 게임을 좋아하는 소비자에게는 개발이 실망스럽습니다. AMD는 최근 출시된 RX 9070 XT와 RX 9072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개선해 상황을 개선할 수 있으며 가격 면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AMD 그래픽카드는 지난 몇 년 동안 엔비디아보다 가격이 저렴했습니다. 아마도 엔비디아는 새로운 그래픽카드의 성능에 대한 거짓말을 멈추고 소비자가 구매할 때 제품이 옳지 않다는 사실을 발견하지 않도록 합리적인 기대치를 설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엔비디아는 RTX 5070이 $549의 가격으로 RTX 4090 성능을 제공할 수 있다고 주장하지만 이는 분명히 사실이 아닙니다. 설상가상으로 소비자는 권장 소매 가격으로 RTX 5070 그래픽카드를 찾는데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그래픽카드를 정말로 원하는 소비자가 구매하지 않은 그래픽카드는 되팔이에 의해 낚아채어 이베이와 같은 사이트에서 MSRP보다 수백 달러 높은 가격에 판매됩니다. 운이 좋으면 재입고까지 기다릴 수도 있지만 관세 등의 요인으로 인해 권장 소매가보다 높은 가격을 지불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RTX 5070 그래픽카드를 구매하더라도 엔비디아가 주장하는 것보다 성능이 훨씬 떨어집니다. 종합적인 테스트 결과 RTX 5070의 성능은 좋지만 RTX 4090과 비교할 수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미국 연방통신위원회 문서를 통해 닌텐도 스위치 2의 기술 업그레이드가 발표됐습니다. 문서에 따르면 스위치 2는 이전 제품과 마찬가지로 올바른 조이콘 컨트롤러를 통해 NFC를 지원할 것이므로 스위치 2 게임뿐만 아니라 원래 스위치 게임을 플레이할 때 Amiibo도 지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위치 2 사용자는 하단의 USB-C 포트나 장치 상단의 새로운 두 번째 USB 포트를 통해 콘솔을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더 버지가 발견한 문서에 따르면 스위치 2는 최대 대역폭이 80MHz인 와이파이 6 네트워크도 지원하는 반면 원래 스위치 콘솔은 와이파이 5만 지원했습니다. FCC 서류에는 스위치 2의 어댑터에 최대 전압이 이전 스위치와 동일한 15V인 것으로 나와 있지만 최대 전압이 20V인 어댑터도 언급되어 있어 스위치 2의 충전 속도가 더 빠른지 전력이 더 많은지 불분명합니다. 닌텐도는 2025년 4월 2일 직접 닌텐도 다이렉트를 통해 스위치 2를 공식 출시할 예정입니다. 오늘 소니와 코지마 프로덕션은 게임의 컷신, 신규 및 기존 캐릭터, 거대한 적, 전투 장면을 보여주는 데스 스트랜딩 2의 새로운 예고편을 공개했습니다. 이 게임은 6월 26일 PS5 독점 출시되며 3월 17일부터 사전 판매가 시작됩니다. 디지털 디럭스 에디션 또는 collector's edition을 예약 주문한 플레이어는 2일 전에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즉, 6월 24일부터 체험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collector's edition에는 15인치 마젤란 맨 스태츄, 3인치 돌맨 피규어, 아트카드, 코지마 히데오의 편지 및 일부 게임 내 아이템이 포함되어 있으며 가격은 229.99달러입니다. 스탠다드 버전은 69.99달러, 디지털 디럭스 버전이 79.99달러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